반갑습니다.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메뉴는 예전에 유원지에서 꽤나 인기가 많았던 감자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감자 세 개에 육백 그램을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면포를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감자전을 만들기 전에 먼저 감자를 갈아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집에 강판이 있으면 이 강판으로 갈아서 만드는 게 가장 식감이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는 다지기도 저렴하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다지기로 갈아 주셔도 강판에 못지않게 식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믹서기에 너무 곱게 갈면 감자전의 그 식감이 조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요 다지기를 사용을 해서 감자전을 만들어 볼게요. 자, 아래다가 믹싱볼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지금 갈아준 감자하고 양파를 넣어 줄게요. 그리고 여기 지금 짜놓은 물은 가만히 그냥 놔두세요. 그리고 믹싱볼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좀 전에 요 짜둔 그 감자를 믹싱볼에다가 담아주세요. 이 방식은 옹심이를 만들 때도 이 방식을 거의 비슷하게 사용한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아까 이렇게 가만히 놔뒀던 예, 이 감자에서 나온 물, 이거 보면 위에 맑은 물만 이렇게 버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버려주시면 밑에 이렇게 하얀 앙금이 났는데요. 요 앙금을 아까 감자 짜던 데다가 넣어주세요. 자, 전부 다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튀김가루를 넣어주고 손으로 주물러서 반죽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주물러서 반죽해주면 요게 이제 감자전 반죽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네, 부쳐 보도록 할게요. 자, 팬을 조금 예열을 해주신 다음에 식용유를 조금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제 먹기 편하게 작게 좀 붙여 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못생기게 붙이셔도 되고, 아니면 손으로 반죽을 해가지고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 그리고 마요네즈 뚜껑이나 집에 이제 조금 낮은 접시 있죠? 거기다가 요거를 넣어 가지고 이제 동그랗게 이렇게 틀을 잡아 가지고 붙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붙여 볼게요.
자, 이렇게 접시에 담아주면 이제 쫀득한 감자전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감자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요리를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